그리고 과거 업적으로 봐서 그 이석기 당 뭐요?
네, 통진당.
통진당. 통진당을 자기 재직 시에 그걸 응? 없앤 거라든지 이석기 수사해서 뿌리 뽑은 거라든지 그게 아마 경기 북부연합인가?
네. 경기 동부연합입니다.
그거 놔뒀으면 나라에 큰 우한거리야. 그 황교안 장관 시절에 그걸 뿌리 뽑았잖아요.
네.
굉장히 높이 평가하지. 그래서 다음번에는 황교안 이런 어른이 대통령이 돼가 나라 한번 정리해야 되겠다. 아, 내가 그렇게 아주 참 굉장히 흡족히 <laughs> 생각했는데 그 판에 좀 박력 없이 흐지부지하게 좀 끝내서 내가 열받아서 그 황 쪼다다 열받는다 말하지 마라 <laughs> 내가 그렇게 표현한 거지. 그러나 인격적으로나 그 신앙적으로나 또 뭐 대선 후보의 신앙 너무 내세울 것도 아니지.
네.
불교 신자라도 능력이 뛰어나고 애국심이 있으면 밀어주는 거고, 또 기독교 신자 중에도 시원찮으면 안 찍어야 되고 나라 일 아니야?
네.
그러나 이제 그런 점에서 황교안 후보는 내가 높이 평가하지요.